안녕하세요. 파일코인 TV입니다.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9월 23일이고요. 오늘 뉴스 몇 가지 나왔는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총액 9,800억 달러, 3.4% 올랐고요. 24시간 기준으로 조금씩 다 올랐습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 점유율 37.5%, 이더리움 16.4% 위치를 하고 있고요. 비트코인 24시간 기준으로 1.8%, 지금 한 1시간 기준으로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더리움은 4.5% 올랐고, 리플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. 리플에 대한 소송이 조금 그래도 이제 결말이 보일랑 말랑 하는 것 같아요. 한 12월 정도 되면은 결말이 날 것 같은데 좀 빨리 결말이 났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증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지금 굉장히 말이 많은데, 어쨌든 빨리 종료가 되면 뭐 수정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하다 보니까, 근데 SEC는 인정을 안 해주려고 하는 것 같고요. 파일코인은 현재 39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 24시간 기준으로 1.3% 오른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리플이 좀 많이 올랐잖아요. 긍정적으로 이제 판사가 판결을 했어요. 이제 SEC랑 계속 이게 지금 이게 몇 년 된 거예요. 싸움을 엄청 많이 했는데 이제 증권인지 아닌지는 12월 중순 이제 서류 다 내고 이렇게 한다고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좀 리플이 좀 잘 돼서 리플이 이제 승소를 하게 되면 코인 시장 전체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이게 받아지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UDC 업비트 이제 developer conference에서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왔어요. 여기 차분차근 설명을 해드릴 텐데, 먼저 알고랜드에 대한 내용입니다. 여기 보시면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, 제가 9월 초에 이 뉴스를 다뤘는데, 알고랜드에서, 이 알고랜드 블록체인에서 피파랑 스폰서십을 해서 여기 손을 잡았습니다. 협업을 통해서 이제 피파의 팬들이 다 알고랜드의 블록체인을 경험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, 여기 이제 선임 디벨로퍼가 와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알고랜드의 장점에 대해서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, 장점은 속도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, 몇 분 단위가 아니고 몇 초 단위로 빠르게 블록체인의 완결성을 가져갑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, 이것도 이제 PoS 기반이겠다 보니까 빠릅니다. 일단 굉장히 빠르고, 알고랜드가 피파랑 손을 잡았기 때문에 12월에 NFT가 출시된다고 하거든요. 근데 굉장히 큰 파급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정말 많은 팬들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이 알고랜드 선임 developer가 이번에 업비트 부산에서 하는 UDC에 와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왔고요. 진짜 여기 만약에 갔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좋은 내용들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샌드박스, 여기 보시면 이제 샌드박스 공동 설립자 겸 최고 운영 책임자 CEO가 왔는데, 지금 샌드박스가 조금 괜찮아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. 얘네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샌드박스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상장되어 있는 코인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가상에 있는 land가 진짜 많이 있어요. 땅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이따가 드리도록 하고, 한국에 와서 이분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한국 파트너를 계속 늘려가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샌드박스에서 협업을 하는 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더 샌드박스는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, land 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NFT, 대체 불가능 토큰이죠. 지금 현재도 이 대체 불가능 토큰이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은 경제, 토큰 경제를 이룰 수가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오늘 또 나온 뉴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더 샌드박스에서 land NFT 소유자 대상으로 staking 프로그램을 출시했습니다. 이게 오늘 기준으로 오늘 저녁에 11시부터 한국 기준으로는 시작이 되는데, 뭐냐면 샌드박스는 땅이 있어요. land 땅이 있는데 이 소유자를 대상으로 staking 한도는 land 한 개당 500 샌드박스를 샌드코인을 stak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오는 수익금을 일주일에 한 번씩 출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몇 개가 될지는 몰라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첫 12주 동안은 매주 25만 개의 샌드박스가 airdrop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 샌드박스 land에 대한 staking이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오픈시 사이트 24시간 기준으로 가장 거래가 많이 된 것 중에 하나예요. 지금 보시면 이제 샌드박스가 제일 싼 게 1.5 이더리움인데 굉장히 볼륨이 큽니다. 이 뉴스 나오자마자 바로 얘가 올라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좋은 호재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두나무 회장이죠. 이 송치형 두나무 회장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, 저는 이 부분이 아, 진짜 앞으로는 이런 세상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, 뭐냐면 지금은 SNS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 SNS 메신저보다 개인 지갑이 더 익숙하고 토큰을 통해 아이덴티티를 관리하는 일상인 블록체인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. 우리가 지금 뭐 인스타나 SNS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걸 넘어서 원래 지갑을 통해서 그리고 그런 가상 뭔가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 이런 세계가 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 파일코인에서도 <clears throat> 이 HODL이라고 있어요. HODL론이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인스타랑 거의 비슷해요. 인스타랑 굉장히 비슷한데 이 파일코인과 USDC, USD stable coin을 통해서 여기에서 내가 인스타에서 그림을 올리고 혹은 사진을 올리고 다른 사람이 내 인스타 그림에다가 기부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돈을 벌어가는 이런 시스템이 현재 만들어져서 어플까지 지금 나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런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NFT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업비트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코인 이렇게 있고 그 오른쪽에 보면 NFT라고 있어요. NFT 굉장히 요즘에 활발합니다. 이제는 이 NFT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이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기 때문에 NFT가 굉장히 많이 이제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. 심지어 나이키, 구찌, 루이비통, 그 다음에 뭐 티파니앤코 거기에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, 굉장히 이제 많이 NFT가 보시면 NFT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보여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, 더 대박인 건 뭐냐면 현재 지금 두나무 같은 경우는 BTS 방탄소년단이랑 그 하이브 소속사랑 이렇게 해가지고 레벨스라고 하는 글로벌 NFT 마케팅 회사를 지었어요. 설립을 하고 지금 이제 방탄소년단이 NFT화 돼서 그리고 이걸 마케팅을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란 말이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굉장히 큰 많은 부분들이 변하지 않을까. 우리 일상 속에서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변하지 않을까. 곧 있으면 이제 카카오톡도 NFT가 지원이 되죠. PFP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트위터에서는 이미 진행을 하고 있죠. 트위터 같은 경우는 NFT를 등록을 하게 되면 그 그림이 동그라미가 아니고 육각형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남들보다 조금 더 다른 차별성을 두는 이런 부분들도 진행을 많이 하고 있고, 역시 또 이번에 UDC인데 이제 칠리즈 창업자인데요. 여기서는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칠리즈에서 더 샌드박스의 FC 바르셀로나 팬 전용 공간을 만들겠다. 그 땅에다가 이 바르셀로나 팬 공간을 따로 만들겠다, 뭐 이런 얘기를 또 진행을 하고 있고, 투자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앞으로는 이 가상 공간에 대한 이런 세계관, 그 다음에 tokenomics, 토큰 경제 이런 부분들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왔는데 싹 훑고 여러분들이 이제 자세한 내용들은 들어가서 공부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 파일코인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진행을 할 건데, 얘네들이 지금 일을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data cap allocation 24시간 기준으로 8.31 페타바이트를 승인을 해줬고요. 기업 데이터가 지금 1835군데가 참여가 되어 있는데, 아래 보시면 제가 엊그젠가 이거 너무 승인이 안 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부터 승인이 났어요. 여기서부터 지금 굉장히 많이 승인이 났죠. 굉장히 많이 승인이 나서 조금 빠르게 얘네들이 이제 움직이려고 하나? 라는 생각. 여기 이제 필 데이터, 저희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승인을 받았고요. 처음에는 50테라, 그 다음에 100테라 합쳐서 150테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처음에 50테라 줬죠. 바로 또 승인 아니에요. 이게 8월 5일날 최초 승인을 받았는데 승인 받는데 지금 한 달하고 반 걸렸습니다. 한 달 반. 너무 늦게 해줘요. 아직도 늦지만 그래도 뭐 처리량이 많아서 그러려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조금 속도를 올려줬으면 좋겠고, 처음에 50테라, 그 다음에 100테라 이렇게 실링을 하게 되면 이 친구들은 500테라, 1000테라의 파워, 1페타의 파워를 갖게 됩니다. 굉장히 빠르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블록체인 월드 같은 경우도 여기도 좀 빠르게, 여기는 1페타 기준 처음에는 50, 100, 200, 여기도 또 빠르게 승인이 나고 있고요. 지금 다른 기업들도 7군데 저희가 넣어놨는데 아직 승인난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빠른 속도가 좀 빨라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도 빨리 이제 V17 하이퍼드라이브가 빨리 업데이트가 돼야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열심히 하는 채굴 업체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많은 베네핏을 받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빨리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요. 그래도 조금 빨라졌다. 기업에 대한 승인이 조금은 더 빨라졌다. 이 부분은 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